안녕하세요. 당당한의사 송현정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어젯밤은 다들 잘 주무셨나요? 이번 영상에서 얘기할 주제는 바로 수면인데요. 어디서든 얼굴만 대면 바로 잠 드시는 분들 계시죠. 잠귀가 밝고 예민해서 수면장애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부러운 유형일 겁니다. 그 중에는 또 꿈을 많이 꿔서 꿈 좀 안 꿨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겠고요. 당뇨인들이 잠을 잘 자야 하는 이유와 꿀잠 자는 데 도움을 드릴 한약재 산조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시기 전에 주 3회 올라오는 당뇨스쿨 소식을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우선 많은 연구 결과들이 수면과 당뇨가 서로 관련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수면 시간의 절대적 감소는 특히 식욕 증가, 인슐린 저항성 증가, 포도당의 처리 능력인 내당능을 감소시키고 이는 면역력 감소와 더불어 2형 당뇨 발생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수면 시간이 부족하면 당뇨 발병 위험이 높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늦은 취침과 당뇨는 결국 포도당의 사용과 연관이 있는데요. 뇌는 포도당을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잠을 못 자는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많은 양의 포도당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뇌가 포도당을 필요로 하니 간에서는 그만큼 포도당을 공급해주고 그 결과 혈당이 높아지는 것이죠. 혈당 조절을 잘 하려면 뇌를 잘 쉬어줘야겠죠. 잠은 낮 동안 잠시도 쉬지 않고 과열 상태에 있었던 뇌가 쉬는 시간으로 뇌의 피로를 말끔히 씻어주는 뇌를 위한 황금 같은 휴식 시간입니다. 렘수면이라고 불리는 얕은 잠을 자면서 꿈을 꾸는 시간은 정신적인 갈등이 해소되는 시간이며 이때 뇌혈류가 증가하고 신경 발달이 촉진됩니다. 비렘수면이라고 불리는 꿈을 꾸지 않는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은 에너지를 보충하는 때여서 이 시간 동안 신체는 근육이 편하게 이완되고 실제로 뮤라일 펩타이드라는 면역 증강 물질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비렘 수면을 통한 깊은 잠은 신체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보약과도 같겠죠. 동의보감에서는 혼백이 사물에 작용하며 꿈을 꾸게 되는 것이라고 해서 외부 자극이나 사물에 정신이 팔리지 않게 되면 꿈은 없다고 설명합니다. 결론적으로 꿈을 안 꾸는 법은 깊은 숙면을 취하는 것이고, 깊은 숙면은 당뇨인들의 건강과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하겠죠. 당뇨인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숙면에 도움이 되는 한약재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산조인인데요. 멧대추 아시죠? 멧대추의 씨앗이 바로 산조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산조인의 대표적인 적응증이 바로 불면증 치료입니다. 예로부터 불면증은 생각이 많고 가슴에 맺힌 게 많아서 전신의 피의 순환과 기능이 약한 데 원인을 두고 있습니다. 산조인은 음혈을 보강함으로써 몸에 뜬 허화로 인한 불면을 치료하는데, 비유하자면 물이 부족해서 물고기가 파닥파닥거릴 때 물을 부어서 안정시키는 역할입니다. 산조인에는 스피노신이란 성분이 들어있는데 예민해진 신경을 진정시키는 작용으로 심신 안정에 도움을 주며 그로 인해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중추신경계의 흥분을 억제하며 최면과 진정작용을 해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뛰어난 약효를 지녔다고 해서 1000년 전부터 불면증에 쓰여졌다고 하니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꾸준하게 끓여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로 끓일 때는 꼭 볶은 산조인을 써야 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잘 볶은 산조인 30g 정도의 물을 붓고 달여 충분히 우려나온 후 세네 번에 나눠서 복용하시면 좋습니다. 꿀잠 더 자는 팁! 산조인 차를 한 모금 하시고 주무시기 전에 20분 동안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면 우리의 자율신경이 긴장 상태에서 이완 상태로 바뀌면서 마음이 차분해져 뇌 긴장도 풀어지게 됩니다. 이 외에도 명상이나 복식호흡을 해주신다면 금상첨화겠죠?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당뇨인들의 수면에 도움이 되는 한약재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유익하셨나요? 매일이 편안한 어젯밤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건강한 나를 위하여 화이팅 하세요!